그래, 가져갈라. 내가 희생하려고 그러잖아. 그 혹시 모르니까 그 말통 하나 드세요.
갔어요. 보건님 거기서 서쪽으로 가면서 먹어주세요. 거기 제가 먹게. <laughs> 보건님,
여기서 서쪽으로요?
예, 제가 그러면 보건님
예, 알겠습니다.
와, 아니 함구님을 골로 내렸어요.
따라다니면서,
더 좋은 데 있는데. 아, 근데 거기도 괜찮겠다. 이러면 진짜 풍족하게 파밍하지 다.
근데 아까도
함구님이 눈치껏 땅 밖으로 빼주신 거 모르시겠어요?
함구님이 진짜 큰 그림 잘 그리시네.
박구님
예?
웨스트예요, 이스트예요?
사장님 대회 나가도 되겠네요.
어디로 가라고요?
와, 그냥 바로 군용조끼에서 미니 나와버리네.
그냥 드세요. <laughs> 드세요 그냥.
네. 네.
어차피 뭐 큰 상관없습니다.
아, 왁굳님 뭐 어떻게 하겠다고요?
아니 뭐 아니 알아서 <laughs> 드세요.
제가 그럼 윗줄 갈게요. 제가 윗줄.
이미 늦었으니까. 예. 아, 이미 늦었으니까요.
아, 그래요?
예. 싹
아, 저 이거 하나밖에 안 털었어요.
여기 지금
많이 터세요.
Listen, listen, listen.
예, 예.
여기 노란 핑에 군용조끼 하나 남아요. 드세요. 이거 무조건 먹는 게 좋아요.
노란 핑.
군용조끼가 진짜.
오케이. 그 군용조끼가 근데
아, 아니야, 이거 제가, 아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제가 벗은 거였어요. 죄송해요.
아, 수준.
<laughs> 아, 제가 벗은
아,
와,
거였어요.
존나 진짜
진짜 원맨쇼
죄송합니다. 아,
인성.
미쳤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수준 너무 높으니까.
갓준.
<laughs> 내가 벗은 거였네. 아, 근데 M4 그냥 갖다 버릴게요. 그러면 땅바닥에 지금.
아니 기다리세요.
왜 버리지 마. 아니, 누크마오 줘, 누크마오.
이따 버려.
이따 이따가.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그거 있으니까.
어디로 갑니까?
미니 있으니까.
뭐야?
찍었습니다.
우와!
아, 이건 아니지.
아!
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싶은데.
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와!
아!
와, 와, 설마. 아니, 잠깐만.
아!
와!
자.
아니야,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
나. 오케이.
제가.
차 터진다. 조심히 던져야 돼.
아!
됐다!
제발. 아, 제발.
아!
아, 잠깐만. 네. 네. 네.
아, 이 누구?
되나?
<laughs> 아, 스미마셍!
아, 아니, 형!
스미마셍! 갑자기 차가 날아가 버리네.
너무 좋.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누구예요? 누구 작품이에요?
<laughs> 너무 시원하다. 속이 다 시원하다.
아, 누구야? 근데 누구야?
저예요. 예, 예, 접니다. 예.
아, 예. 버상님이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laughs>
네.
예.
운전을 급격하게 커브로 돌면 네, 뒤집어질 만도 해요.
아,
아, 박았다.
아, 태가 너도 던졌어?
아니, 근데 차.
이거 하나로 게임 개 터지네. 나도 던지고 했지. 첫 번째 내가 차도 던지고 수류탄도 던지고.
예.
아니야.
잠깐만. 레토나 있다, 레토나 있다. 레토나 있다.
가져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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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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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존내 멀어, 존내 멀어.
가자, 가자. 좀만 뛰면 돼, 좀만 뛰면 돼.
저 앞에 있다.
좀만 뛰면 돼. 아니, 내가 봤을 때 여기일 것 같아. 북쪽으로 줄어들 것 같아.
아, 거긴 절대 아니야. 이게 내가 봤을 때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아니, 북쪽으로 줄어들어. 그리고 지는 사람이 형이라고 하기. 지는 사람이 형이라고 하기 그러면.
와리가리 하니까 꼴랄라 꼴랄라.
그건 내가 그럼 개 손해잖아, 천양아. 어? 빠가니? 형이 존내
철두철미하시네. 철두철미해.
씹손해지. 이거 봐, 야살려야지.
제가 봤을 때 뭔가 환청 같아요.
아, 천양님 벌써 틀렸구연.
<laughs>
<laughs>
아, 형이라 부를게요. 형. 형이라 부를게요.
벌써 틀리셨구연.
네, 형이라 부를게요.
이거 어디서 한번 체력 회복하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M4를 형님 드리고 나 샷건 같은 거 하나 먹어야겠다.
여기 초록색 이 하나색 집에서 잠깐. 씨. 뭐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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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갔어, 나 갔어, 나 갔어, 나 갔어, 나 갔어, 나 갔어, 나 갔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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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아니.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일로 와. 이 개새끼 뒤지라고.
뒤질라고.
제발 나 죽이지.
쟤 반피 됐어, 반피야. 반피야. 나오면 내가 바로 딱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똥.
쟤 반피야. 쟤 못 나올 거야.
나무 뒤로 가, 태가.
아무거나, 아무거나. 와꾸시 좀 살려줘.
오케이.
내가 연막탄 깔아줄게.
오케이.
뒤질라고.
이쪽으로 나올, 저기 노란 바지 보인다.
우리 뒤로 수류탄 조심.
아까 그대로 노란 바지 보이고.
뭐야, 뭐야.
태가 바닥에 구급상자 하나 놓게 먹어.
오케이, thank you. 씨발! <laughs> 잠깐만, 나.
아, 쌍놈 새끼.
또 살릴게. 이러면 먹어.
아, 안 껴져 있어, 이게.
나이스.
네.
나이스.
연막탄이야, 연막탄. 아, 근데 형님, 그쪽으로 하면 가요, 지금. 왼쪽으로 뛰어요. 점프, 막, 제가 막 점프 뛰고 난리 났다. 내가 여기 어그로 돌겠다.
오케이.
꺼져, 새끼야. 잡았어요.
아, 든든하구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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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마무리 끝났어?
점검 한 번씩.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아, 너무 든든하잖아. 군용조끼 개 이득스.
취해.
좀 괜찮은 거야.
짜징지지징 뚜릉 둥둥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라다라 따다다다 퉁퉁 따라라 따라따따따라라
<laughs> 뭔 노래예요?
뭐야, 누가 M격. <laughs> 와, 저 협닥.
따라따따따라따따.
와.
<laughs> 협닥.
응.
야. <laughs> 야, 좋다.
지렸다. 좋다, 근데.
함근 형님 빼 받았을 때는 아무도 재지 못하지.
내가 극혐이었는데 살짝 좋을 뻔했어. 약간 박자감 있어가지고.
<laughs>
잠깐 너무 좋고.
모두가 살았다.
AR도
행복하다.
아유, 지나가는 길에 와쿠장 안 쌌으면 살았을 텐데 쟤네. 아이, 왜 괜히 쳐 싸가지고 명을 재촉하는지.
그러죠.
정말 무서운, 물 올랐어요, 전향님.
AR 나왔어요. 현재 1 탑승 같아요.
해주왕.
아, 저기는 근데 예측 많이 못했어. 지금 빨리 가면 가겠다.
응.
형님 제가 뭐라 그랬어요? 북쪽으로 줄어든다.
겜스터 스쿼드 너무 꿀잼이잖아.
아, 아니었죠. 또 개아리
감사합니다.
북쪽, 북쪽으로.
드시네. 찍어놓으신, 아니 찍어놓으신, 아 그새 또 바꾸셨네.
찍어놨어요.
아, 그새 또 바꿔놓으셨네.
찍어놨어요. 왜 뭔 소리 하고 있어?
네네.
피닉스 좋구요.
네.
네, 하나만 주세요. 형님 쓸 거 있으시죠?
어디 있어? 바닥에 있어. 야, 일로 와. 바닥에 놓을게. 총소리 난다.
네, 네, 이제 올라오고 거예요.
온다 온다.
105, 105, 120.
네, 오케이, 가자.
총소리 났어요.
최후의 전쟁.
네.
아, 술탄 들어온다. 태가.
야, 우리 포위당한다.
어 뭐야? 어 뭐야?
육각정.
야야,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지원 좀.
오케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오케이.
뭐야 저새끼들 뒤질라고. 거기 육각정 앞에 한 명. 형님 거기 조심해요.
저기 있다.
조심해요.
어딨어, 태가?
하나 기절.
뭐야?
아, 거기 한 명 있네. 1층에 들어가 있어요. 저 1층에. 1층에 한 명 들어가 있어요.
1층에? 아, 오케이, 확인.
1층에.
1층.
나 좀 살려줘!
아, 뭐야? 아, 에이, 뭐야?
Nice, nice, nice.
컷.
아, 자.
아, 뭐야.
뭐야, 죽어. 야, 육각정 1층에 있었어.
아, 너 눅마 사망, 눅마 사망.
오케이.
육각정 1층에 있었어, 세상에.
네.
아, 나 그 왜 쪼이고 들어갔지, 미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쉽다.
예, 됐어, 됐어.
아, 이거 뚝배기 먹어, 뚝배기.
괜찮아, 괜찮아. 예.
와서. 어떻게, 와, 씨.
오케이, thank you. 잘했어. 다음 자기장.
와, 난 그 미니 써보고 싶어서 미니 먹었는데 죽었네. 써보지도 못하고. 아.
아니, 함근 형님이 죽으시면은 우리가 우승할 확률이 높아져요. 형님, 괜찮아요.
그 가까이서 좀 별로 안 좋아. 저 누구 지나가지 않았나?
근데 죽으면 우승할 확률이 높아지는 건 뭐야? 맞다, 의료 키트도 있었는데? 의료 키트 챙겼어요?
야, 갑바 없냐, 갑바?
아, 그건 지금 챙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의료 키트랑. 왔다!
어디? 위치.
왔다! 165!
위치.
형.
195, 165. 거기서 지들끼리 싸워, 지들끼리.
나와줄래?
지들끼리 싸우자, 지들끼리.
나 잠깐만 나와봐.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아, 나 1층 갈게 그냥. 1층 가야지.
태가 왼쪽 조심해, 왼쪽. 거기 큰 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뒤에.
쟤네 잡으면 한참 남는 거는.
뒤에 있다. 발 보였다. 제 SW 쪽으로 돌아오려나 봐요.
오형 앞에, 앞에, 앞에.
아, 확인. 기절 하나.
나이스 개보고.
나이스.
아, 한 명 뛴다. 아, 왼쪽으로 한 명 뛰어요. 저기 지금 165방향으로 뛰어요.
오케이, 우리 갑시다, 갑시다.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우리 이동해야 돼요. 우리 이동해야 돼요. 오케이.
일로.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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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오케이.
이 돌산 존내 위험하다.
여기 왼쪽 밑에 조심, 형.
조금 사리면서 가자, 여기.
앞에, 앞에, 천양 앞에.
어디요?
어디?
우리 팀이잖아요.
뭐 아니 7 105 120 105 120.
있었어요? 돌산 쪽에?
돌산 이랑 집 사이 쪽.
알겠습니다.
저기 있잖아. 아니야? 저거?
일단 여기는 내가.
왼쪽에? 왼쪽에 맞지, 맞지.
보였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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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왼쪽에.
말. 나무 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오케이.
우리 이대로 남쪽에서 들어가면 돼.
우리 여기 지금 저 195쪽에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올 거예요 이제 걔.
그 북쪽 보면서.
쏜다. 나 쏜다. 아, 나 쏜다.
어디 어디 어디.
아까 거기 집
아까 천양이 쏜대.
집 쪽에서.
집이랑 뭐 수풀 같은 거 있는데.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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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여기 안전지대. 좋습니다. 그러면 저거 사망인가?
오형 집 왼쪽에도 하나
오케이, 여기다.
야야 오른쪽.
있네요. 오른쪽.
야야 오른쪽 봐.
숨었나? 엎드렸나?
그런 거 같아요.
엎드렸어.
잠깐만.
아이고.
오케이, 그거 봐. 그거. 오케이.
수류탄.
누구 수류탄이야?
또 하나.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있어.
안전지대예요.
뭐야, 누구 수류탄이야? 아, 계속 날아오네 수류탄.
아, 태가 좀 아래로 내려올래?
내 앞에 2명 정도 있어, 내 앞에.
아래로 많이. 아, 아래로 많이 내려와.
오케이. 소음기 카고팔 소리. 소음기 카고팔 소리.
아래로 내려. 아래로 아래로 아래.
아니야, 형, 나 안 돼, 나 안 돼.
뭐야? 아, 천양이구나 이거.
3명. 호영님 한 명 남았어요.
그 앞에 돌 왼쪽.
2대1이요. 2대1이에요.
정면 돌.
형, 거기 앞에 있어. 근데 거기 그쪽 나무로 계속 수류탄 던지니까 조심해.
정면 돌.
2대1, 2대1.
다 썼겠지.
그냥 냅둬요. 오겠지 뭐.
<coughs>
자기장 또 내 자기장 또 제 쪽이긴 하거든요.
형 그쪽으로 갈게.
아, 여기 있네.
왼쪽 소리.
나무 뒤에.
왼쪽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있네.
전향이 앞 나무 뒤에.
여기 제가. 아, 여기 나무 뒤, 나무 뒤. 아, 이거, 아, 뭐야.
담 뒤에.
삼뚝이라 많이 버텼다. 아니, 다른 쪽에 있었네.
담 사이 구멍으로 보여.
네. 부왕님이 마무리 지을 시간이다.
담 쪽으로, 오른쪽 담으로, 나무에서 오른쪽 담으로.
저 다음, 저 다음으로. 다음.
아씨.
아, 짜증나, 이씨. 아, 저 개핀데. 까비다. 네, 그 다음 뒤에 있어요.
좀 달아서 유리할 거야. 담 뒤에 있어, 형.
네, 그 뒤요.
담 뒤에.
네, 그 뒤.
보인다, 보인다. 그냥 쏘면 돼.
저 보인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좋고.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야, 너무 좋고, 너무 좋고.
큰일 날 뻔했네. 아. 와, 보영님 죽을 뻔했네.
큰일 날 뻔했고, 큰일 날 뻔했고.
응.
좋았어요.